아유, 광식이 형님 어서오세요. 예, 드디어 제가 예, 변신 뽑아드린 우리 광식이 형님 거 들어왔습니다. 근데 오늘 형님이 저한테 맡겨주신 게 지금 두 개 뽑았었고, 이제 전설 이력이 지금 열아홉 번이어서 마무리 좀 지으려고 하는데, 이번에 삼십삼 퍼센트 찍으셔가지고 룬이 한 칸 비어서 그 연금으로 룬을 좀 뽑아달라고 하시거든요. 근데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형님, 패키지를 사는 게 지는 거기는 한데 가끔은 현명하게 하셔도 돼요. 솔직히 이거 한 개 사는 게 낫거든요. 이천 다이아치 연금해가지고 룬 나올 확률보다 저거 그냥 하나 사가지고 희귀 룬 한 개 받아야지라는 마인드로 구매하는 것도 나쁘진 않거든. 연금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전변도전입니다. 아, 이미 다 사셨네. 이거 얼마치야? 하나, 둘, 셋, 넷. 아, 이게 한 이천 다이아치네. 이천 다이아치 연금을 돌리는 게 나은 건지, 아니면 오만 오천 원 써가지고 룬 하나 받는 게 나은 건지 제가 직접 몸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주님이 이제 거래소에 있는 녹템들 좀 그냥 꺼내가지고 연금 돌려달라고 하셨거든요. 이 정도만 꺼내면 되겠죠? 자, 연금 재물부터 바로 갑니다. 어, 그건 그렇죠.
연금술이라 참으로 흥미롭군.
영웅룬을 노린다면 패키지가 맞긴 맞죠. 그래가지고 저도 아까 전에 이제 그 말씀을 드렸어요. 패키지 사시는 게 낫지 않냐 얘기 드렸더니, 아, 근데 패키지 사는 거는 엔씨한테 지는 거다, 요렇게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바로 가봅니다. 자, 뭐가 더 나을지.
혼돈의 결과가 나왔구나.
여기에 룬은 없네요. 일단은 파템이고요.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어? 이거 설마, 아, 까비요.
나의 중요한 시...
카드였으면 완전 개이득이었을 텐데.
혼돈의 결과가 나왔구나.
여기도 일단 없고요, 룬은. 아, 패키지 사는 건 엔씨에게 굴복하는 거다. 맞는 말입니다.
너 나에게 보여주는
어, 그 마인드 좋아요, 형님. 이천 다이아치 연금.
어떤 것이 나왔을까?
잣된 것 같고요. 메일 브레이커 같네요.
혼돈의 결과가 나왔구나.
어, 비싼 거 망토 개꿀.
혼돈의 참으로 흥미롭군.
뭐가 개꿀이지? 좀 짜증나네, 또, 갑자기.
혼돈의 결과가 나왔.
비싼 거 좀, 비싼 거.
혼돈의 연금술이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
안 비싼 거. 어, 룬이 안 나와. 나와라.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야, 그래도 하나 나와도 되지 않나? 어이씨.
혼... 어떤 결과가 나오든 혼돈의 결과가 나왔구나.
아, 야, 적당히 해라. 이거 파텐인가? 디스이즈 뚜껑 나와버리네.
나의 주
가자잉. 나옵니다. 솔직히 나올 때 됐죠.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
봐봐요. 나온다 했잖아, 내가. 일단 다이아 벌고 시작은 못했네. 죄송합니다, 형님. 아니, 이 새끼들이 요새 장난치나. 이거 뭐 하는 거지? 아, 나 진짜 적당히 해야지. 미, 미쳤나. 아니, 저기서 씨, 악도가 안 나오고, 이딴 게 나왔어. 다시 가요. 나올 수 있어. 나올 때 됐다니까, 진짜로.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아니, 구슬 색깔 이거 왜 이래?
로.
제발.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아직 한 발 남았어. 신관장갑이고요.
혼돈의 이 구슬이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가자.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
아이, 나 참, 저 녹템 엔딩 미치겠네. 오히려 좋아. 다이 안 쓰고.
혼돈의
형님, 룬은요, 진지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냥 오만 오천 원만 딱 쓰세요. 연금하지 마시고. 다이아가 아까워, 진짜. 하나 필요하시면은 영웅이 나오든 희귀가 나오든 그냥 쓴다는 마인드로 오만 오천 원만 쓰세요. 그게 맞아요. 네. 파템 값이 아까워. 그러니까 자, 이제 방금 연금을 제물로 해가지고 합성할 거거든요. 이거 딱 보니까 오름 곡선인 것 같은데? 렌그베어 네 마리 넣고, 녹색을 뽑고, 네 개를 넣고, 파란색을 뽑고, 스토리 보세요. 자, 뽑았죠? 이렇게 뽑고, 그런 다음에 네 개를 집어넣고 깔끔하게 영웅을 뽑아서 중복을 뽑아내서 뽑아, 예, 중복을 제작으로 뽑아내서, 자, 제작할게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제작으로 뽑아내요, 중복을. 아, 스토리라인 졸라 좋았는데 진짜 분위기 깨버리네, 썩을 놈들. 오히려 좋아요. 재물 좋았고요. 자, 이거 깔끔하게 먹은 다음에 확정 박아서 우리 형님의 이력 마저 채워드리는 게 아니라 원 플러스 원 느낌으로 제가 가져가 드리겠습니다, 형님. 어, 늘 말씀드리지만 열아홉 번째에서 번개가 또 치면은 졸라 짜릿하죠. 그죠? 갈게요. 전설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전설업. 오늘 방송 보면서 밑장 빼시는 분들이 많네요. 바란시아 형님도 연금으로 영웅템 가져가셨네. 아직 배고프시죠? 예, 그쵸? 고생을 하도 하셔가지고 하나는 더 가져가도 되지. 인정이지. 갑시다. 두 장 먹자. 갈게요. 쓰리, 투, 원 갑니다. 하나 더 주라. 야, 야, 이거 준 거 아니야? 아, 안 줬네. 와, 이걸 안 준다고? 씨. 아, 필리아였구나. 잘못 봤네. 아, 칼이 보라색이어가지고 전설 나온 줄 알았네. 아, 현주님. 일단은 우리 확정보상을 제가 가져가게 됐고요. 제가 보라색 칼이 전설인 줄 알았어요. 예, 잘못 봤고요. 자, 확정보상에서 뭐가 나올지 한번 기대해 봅시다. 갑니다. 중복이나 좋은 거. 오, 야, 이거는 뭐 그냥 보너스네, 보너스. 야, 기가 막혔네. 아, 축하드립니다, 형님. 아니, 돌아가는 게 다 좋아. 야, 이거 너무 좋다, 이거는, 진짜로. 정말 대박이네요, 형님. 이거 무조건 확정이지, 솔직히 말해서. 나슬이면은. 맞잖아요, 형들, 그죠? 기가 막히지. 근데 형님이 이제 원거리로 가신다고 했는데, 컬렉이 또 이게 좋아요. 보시면은, 살벌하거든요. 얘는 중복이고, 낫을 보면 뭐 한 장에. 야, 봐봐. 피통에다가 추뎀 올라가잖아. 나중에 얘 뽑으면 물약 회복률도 올라가고. 그러네요, 이게. 아, 이상하다. 드슬, 다슬, 나슬, 다음은 말슬? 어? 어허. 슬자 돌림들 그냥 다 가지고 가시네. 아, 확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많이 가져간다. 아, 정말 축하드려요, 형님. 음. 뭐 뽑았는데 시승식 한번 해야지. 그지? 아유, 야, 형님. 짜세 나오네. 오, 멋있다. 아, 낫을 나 진짜 멋있는 것 같아. 형님 거. 그렇지 않나요, 형들? 이 속도 빨라가지고 겁나 좋지. 아, 시덜하기 좋다고요? <laughs> 그렇구나. 아우, 이런 목 찢어버리죠, 그냥. 어? 몹이 숨을 못 쉬지, 아주. 아, 드슬이 크로우 들고 있는 거 겁나 짜증났었는데 오히려 좋다고. 아, 그러기 그거 좀 킹받을 수 있겠다. 잠깐만, 비교를 좀 해볼까? 이게 뭐 하는 건가요, 지금? 수영하나요? <laughs> 아, 이게 드슬 크로우가 되게 좀 멋대가리가 없네. 어, 이도류를 껴야지 멋있는데, 아, 멋이 없다, 이거. 어? 나슬이 더 이쁜 것 같아. 어, 형님! 얘도 어차피 레벨업 하실 거죠? 우리, 우리 또 그 꿀잠 자야 되는데, 어떻게 땔감 없나요, 형님? 어? <laughs> 아, 근데 오늘은 제가, 아이, 형님, 제가 오늘까지 이렇게 방구탄 뽑고 그러면 안 되죠. 응? 아니, 오늘은 제가 무조건 좋은 거 뽑아드릴게요, 형님. 그거는 믿어주세요. 예, 저 막 그렇게 방구만 막 뽑고 다니는 그런 놈 아니거든요, 형님. 예, 자신감 있게 밑에 거 한번 뽑아볼게요, 밑에 거. 밑에 걸로. 예, 오늘 믿어보세요, 형님. 제가 원래 이렇게 보통 자신감 있게 얘기하는 날에는요, 거의 뜹니다. 보세요. 시원하게 누릅니다. 바로 편집해. 본주님, 아, 낫을 축하드리고요. 각성은 나중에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하면 또 방구탄 나올까봐 무서워서 못할 것 같습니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네, 본주님 맡겨주셔가지고 감사했고요. 들어가 볼게요. 감사합니다.